네, 오늘은 내일이 6월 30일이죠. 그리고 오늘은 6월 29일입니다. 이제 진짜 상반기가 다 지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댓글에 또 이렇게 궁금증이 있다고 그러시는 아주 간단한 증시의 거래 제도, 이걸 제가 오늘 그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그래서 뭐 이거 뭐 그렇게 썩 중요한 건 아닌데, 제가 쭉 말씀드리면서 요 정도는 제도니까 우리가 좀 알고 넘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 해서, 대부분은 알고 계실 텐데 또 혹시나 모르는 분도 많이 계시는 것 같고 의외로 모르는 분이 많아요. 그래서 댓글 같은 데 보면 그런 거 문의 주시는 분이 있으셔서, 아, 요거는 기본이니까 알고 계실 거다 하고 패스 뭐 이런, 근데 모르시는 분이 계시는 것 같아서 오늘 말씀을 드릴게요. 매매 거래 시간입니다. 증시의 매매 거래 시간인데 정규 시장이 있고요. 장중 대량 매매, 그 다음에 시간외 시장, 요렇게가 있어요. 아침 시작 때부터 이제 쭉 말씀을 드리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아침에 그 8시 반이 땡 되면 전일 종가를 기준으로 해서 8시 반부터 8시 40분까지 장전 시간의 매매가 있어요. 이거는 가격은 변하지 않고 거래되는 가격은 전일 종가를 가지고 살 사람은 사겠다고 의사표현을 하고 파는 사람은 팔겠다고 의사를 표현을 해서 서로 사고 팔고가 맞으면 체결이 되는 거예요. 가령 뭐 사자가 뭐 만주가 있고 삼성전자 사자 만주 전일 종가 기준으로 사겠다고 주문을 누가 내고, 어떤 사람은 나 팔래 그러고 또 뭐 나 5천주 팔래 이러면 5천주가 매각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거 서로 이렇게 그 8시 40분 땡까지만 거래가 되는 거니까 딱 10분간 거래가 돼요. <laughs> 근데 참 재밌는 게요.
미국 시장이 밤사이에 올랐다. 그러면 대부분 사자만 있어. 사자만 있고 팔자가 <laughs> 잘 없어. 그리고 또 미국 시장이 내렸다. 그러면 팔자만 잔뜩 쌓여 있고 사자가 없어. 그래도 또 용케. 근데 이거 거래되는 건 어떤 순서로 거래가 되냐면 주문을 먼저 낸 순서대로 거래가 돼요. 그러니까 8시 29분 59.9초에 99초에 <laughs> 딱 내면 그게 1번으로 들어가는 거지. 그죠? 그런데 사자가 됐든 팔자가 됐든 선착순이니까 이거는 8시 반 기준으로 해가지고 누가, 그러니까 8시 30분 정각 땡땡에 그때 딱 넣은 사람이 가장 우선권이 있는 것이. 그래서 보면 예를 들어 밤사이에 나스닥이 3%가 내렸다. 그래도 거기 팔자를 내는, 그럼 마침 팔자가 많을 거 아니에요, 그죠? 전일 종가 기준으로 난 팔래. 밤사이 미국장 내렸으니 우리 시장 내릴 거야. 그런데 팔자가 <laughs> 주문을 내는데 8시 29분 59초 9999에 딱 내야 되는 거야. 그럼 그게 8시 30분 정각에 제일 선착순 1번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어떤 누가 또 뭐, 난 생각이 틀려. 미국장 내렸지만 난 이 주식은 올 것 같아. 이러면 어떤 사람이 만주 팔자를 냈는데 누가 100주를 사간다고 쳐요. 그러면 누구께 팔리냐 하면은 8시 30분 정각 거기에 딱 맞게 낸 사람께 팔리는 거야. 그래서 <laughs> 반대로 사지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팔자가 없는, 예를 들어 미국장이 3%가 올랐다. 그러면 우리 그분들 생각에 오늘 시장이 올 것 같다. 그럴 땐 보통 아침 시가가 뻘겋게 출발해서 가잖아요. 그러면 만약에 난 기어코 한 주라도 사야 되겠다 그러면 8시 29분 59초 999 딱 기다렸다가 8시 30분 딱 첫 번째로 가게 해야 돼. 근데 <laughs> 경쟁이 치열해. 경쟁이 정말 치열해요. 그래서 어떨 때 보면 또 이렇게 시장이 막 이렇게 그 전일 이런 것도 있어요. 전일 시간외 단일가에서 오르는 종목이 있어요. 그 종목은 아침 시작할 때 전일 종가보다가 시간외 단일가가 올라서 끝났으니 당연히 사고 싶은 사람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그때도 똑같이 그런 기준으로 사자팔자는 그러니까 8시 반부터 8시 40분까지는 전일 종가 기준으로 매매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가격 우선이 아니니까 요거는 선착순이야, 시간 우선이야. <laughs> 근데 자기가 8시 30분에 딱 낸다고 냈는데 8시 30분 2초에 냈다 그러면 8시 30분 0초에 낸 사람보다는 우선순위가 늦는 거지. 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저 하나 질문이 있습니다.
네, 네.
시간 외 종가 매매 때는 단일가로 거래되는 게 아니라 약간 경매처럼 더 높게 부를 수도 있고 더 낮게
네. 없어, 없어, 없어. 그때는 오직 전일 종가 기준으로밖에 거래가 안 돼.
하나의 가격으로만.
가격이 안 변해요. 그 한 가지 가격을 전일 종가를 놓고 서로 이제 주고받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8시 40분이 땡 됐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다음 또 신기한 게요. 그렇게 했는데 불구하고 제가 이런 매매가 별로 소용이 없다고 지금 말씀드리려는 거거든요. 별 관련이 없어. 미국장이 내렸는데 우리 장 오를 때도 많고, 미국장이 올랐는데 우리 장 내릴 때도 많아. 그래서 그 시간외 단일가 매매를 굳이 그거를 할 필요가 별로 없어요. 없는데 대부분의 개인 투자가분들이 미국장 오르면 우리 시장도 올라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아침 시작 때 막 빨간 호가에 막 주식을 사요. 그리고 또 미국장 내렸을 때는 우리 장도 내린다고 생각을 하고 시퍼런 호가에다가 막 팔아요. 그거 잘못된 거야. 주가는 기업이 결정하는 거라고. 기업이 결정하는 건데 불구하고 그냥 어제 시장 동향에 따라 가지고 왔다리 갔다리 그렇게 매매를 하신다고. 그래서 그 시간의 단일가에 아침 장전 시간에 주식을 팔았는데 그 주식이 <laughs> 그날 본장에서 <laughs> 많이 오를 수도 있어요. 이건 각자의 선택인데 어떤 이런 제도가 있다. 그 다음에 8시 40분부터 9시 땡땡까지는 동시호가 시간이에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사자팔자를 내는 거야. 그러면 20분 동안 사자팔자를 집계를 내는 거예요. 여기에는 가격을 변화한 대로 주문을 낼 수가 있어. 그래서 예를 들어 이제 전일 종가가 10,000원이었는데, 나는 9,000, 예를 들어 미국 시장이 내렸어. 그래서 나 9,900원에 팔래 하고 팔자고 의사표현을 하고, 그럼 또 사는 사람은 나 그래 뭐 요 정도면 9,900원이면 나 좋은 것 같아. 그래서 9,900원 사자. 이런 식으로 주문을 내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이제 9시 땡이 되면 그거를 서로 모아가지고 체결을 시켜줘요. 그걸 동시호가라 그래. 그러면 그때는 가격 우선이야. 예? 예. 가격 우선, 그 다음에 거기에 맞는 수량 우선으로 체결이 되는 거예요. 그 말은 무슨 얘기냐면 10만 주를 사자고 그랬는데 9,900원이 아니라 9,800원에 사자고 내도 그건 수량이 안 돌아가고, 9,900원에 팔자가 있을 때 9,900원에 사자고 하면 거기서 딱 맞아지잖아요. 그죠? 그럼 그 맞아진 수량끼리 맞춰준다. 그렇게 해서 아침 시가가 결정이 되는 거예요.
자, 그게 이제 전장에 있는 동시호가 시간이에요. 그러면 이제 하루 종일 말을 달리기 시작하는 거죠. 9시 땡부터 뭐 서로 이제 접속 매매를 하는 거죠. 가격이 서로 맞게 다라락 다라락 열심히 지나가요. 지나가다가 이제 오후 3시 20분 딱 되면 거기서부터 마감 동시호가 시간에 들어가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아침 8시 40분부터 9시 사이에 한 것처럼 가격을 서로 변경시켜서 사자 팔자 주문을 내요. 그래서 그것도 똑같이 가격 우선으로 해서 3시 30분 종가가 딱 나와. 자, 그래서 이제 동시호가는 이제 이해가 다 됐잖아요. 그죠? 그러면 3시 30분에 종가가 딱 나오면 일단 선물 종가는 3시 40분에 나와요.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3시 40분인가 45분인가 하여튼 저는 선물 매매를 별로 안 해가지고 어쨌든 현물이 먼저 끝나고 그 다음에 선물 종가가 나와요. 이제 3시 40분부터 10분을 일단 쉬어. 종가가 나오고 난 다음에 그래서 선물이 마감이 되고 나서 3시 40분 땡부터 동시 후장 동시 호가가 끝나고 나서 10분 뒤부터 장외 시간외 거래 시간이 4시까지 이어져요. 20분 동안. 그때는 가격은 안 변하고 금일 종가를 기준으로 해서 아침에 8시 30분부터 8시 40분까지 했던 것처럼 시간의 거래가 이루어져요. 여기에는 가격을 높이고 뭐 내리고 하는 기능이 없어. 오직 가격은 오늘 종가를 기준으로 못다한 한을 서로 푸는 것이 뭐. <laughs> 아이, 내가 샀어야 되는데 종가에 내가 못 샀네 그러면서 그러면 사자 주문을 내놓으면 돼. 내놓으면 그렇다고 또 팔려는 사람이 있어야 또 그게 체결이 돼요. 그리고 또 팔려는 사람도 아이고 내가 종가에 팔 걸 이런 사람은 팔자고 내놓으면 돼. 그러면 3시 40분부터 4시 사이에 서로 뜻이 맞으면 언제든지 체결이 돼요. 그 사이사이에 거래가 많이 될 수도 있고 적게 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게 후장 시간의 매매라고 그래요. 그런 다음에 이제 4시가 땡 되면 후장 시간의 매매가 끝나요. 끝나고 4시부터 저녁 6시까지 2시간 동안 시간외 단일가 매매가 진행이 돼요. 시간외 단일가 매매는 매 10분마다 체결이 되는데 요거는 동시호가 거래될 때처럼 가격 우선으로 체결이 돼요. 가격을 종가 대비해서 변화시킬 수가 있어. 팔려는 사람은 종가보다 더 낮게 낼 수도 있고 살려는 사람은 종가보다가 더 높게 낼 수도 있고 한마디로 말해서 가격이 변한다는 거죠. 매 10분 단위로 변해.
그래서 매 10분 단위로 사자 팔자가 서로 일치하는 가격과 수량이 서로 매칭이 되면 그 가격으로 체결이 돼요. 그래서 매 10분 단위로 하는 거니까 2시간 동안 하는 거니까 몇 분의 기회가 있냐 하면은 12번의 기회가 있는 거지. 12번의 동시호가가 진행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기준가는 종가가 돼요. 가격을 변화 못 시키는 것도 있어요. 근데 거의 없죠. 없다. 그러니까 상한가 잔량이 막 무지 많이 끝나는 거 있잖아요. 그거는 <laughs> 이 시간외 단일가에도 보면 사자만 잔뜩 있는 거죠. 사자만 잔뜩 있고. 하한가는 그 반대일 거고. 근데 이 제도는 왜 만들어 놨냐면은 3시, 그러니까 4시 이후에 장이 끝나고 난 다음에 어떤 기업에 관련된 뉴스가 나올 수가 있잖아. 그죠?
네.
또 4시 이후에 유럽 시장이 이제 본격적으로 열리기 시작해요. 5시, 6시 들어가면 전 세계 시장을 놓고 보면 이렇게 지구가 이렇게 있으면 대한민국 증시가 호주, 뉴질랜드랑 같이 거의 비슷한 가장 빨리 열려. 여기 이제 시간이 지나가는 요게 위도고 여기 경도잖아요. 경도상에 시간이 제일 빨리 오는 순서대로 시장이 열리는 거니까 우리 증시, 일본 증시가 같은 시간에 열리고 요 밑으로 쭉 내려가면 호주, 뉴질랜드 이런 쪽이 거의 비슷하게 열려요. 그 다음에 이제 한 칸 옆으로 가면 중국 증시, 홍콩 증시 이런 게 열리고 또 좀 가면 싱가포르 열리고 가면 인도 열리고 인도네시아 뭐 그런 식으로 쭉 가서 우리가 장 마감하고 오후 5시 정도 되면 유럽 시장이 이제 개장을 하는 거야. 근데 유럽 시장이 뭐 영국이 막 금리를 인상했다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꼬라박는다 그러면 우리 국내에 있는 그 부분들 중에 아, 그러면 우리 시장에도 영향을 받겠네 이러면서 시간의 단일가에다가 가격을 낮춰서 파는 거지. 그래서 시간의 단일가는 가격이 변하면서 밑으로 꼬라박힐 때도 있고 반대 경우도 있어요. 아, 우리 시장은 별거일 줄 알았는데 중국에서 호재가 나와가지고 그 홍콩 H 증시가 막 갑자기 막 3시부터 홍콩 증시는 우리보다가 1시간, 1시간 반 늦게 문을 닫아요. 그때 막 샥 올라가. 그럼 막 여기 우리 시간외 단일가 시간에 그 부분들도 비싸게 주고 위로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시간의 단일가가 항상 이제 가격이 변한다. 변한 이유는 장 끝나고 난 다음에 어떤 기업이 호재성, 악재성 뉴스나 공시를 하거나 혹은 또 뭐 글로벌 시장에 큰 변화가 있거나 이럴 때 주가가 변해. 근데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laughs> 이것도 안 하는 게 좋아. 안 하는 게 좋아.
하는 게 좋아. 또 신기한 게요. 그날 장 내내 아무것도 뭐 이렇게 매매를 안 하고 있다가 시간외 단일가에 막 밑으로 빼갖고 막 주식을 파는 분들이 많아요. 시간외 단일가는요, 또 하나 알고 계셔야 될 게, 참여자가 사각의 링에 외국인, 기관, 개인 이렇게 있는 거잖아요. 시간외 단일가 시장에서는요, 거의 개인만 있어요. 개인 투자자들만 있는 거라고요. 우리나라 기관 투자가는 이미 그 북을 마감을 하고 이랬기 때문에 시간외 단일가에 거의 참여를 안 하고요. 이미 뭐 백오피스하고 예탁원 하고 이래서 거의 다 이제 일이 마감이 된 거예요. 장이 끝나고 나면 시간외 매매에 거의 참여를 안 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아주 작은 자문사나 이런 데를 제외하고는. 그리고 또 외국인들도 장이 끝나면 거의 참여를 안 합니다. 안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시간외 시장에는 오직 개인들끼리 치고받는 건데 생각해 보셔야 된다고요. 장중에 그 주가를 만든 거는 개인과 외국인과 기관이 함께 만든 건데, 시간외 단일가에서 개인끼리 만드는 거는 주가가 왜곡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 참여된 시간외 단일가에서 주가가 많이 올라가는 게 다음날 아침 시가에 이렇게 올라서 출발할 때도 있는데, 그게 기업의 본질하고 관련 없는 게 되게 많아요. 며칠 전에 뉴스 하면서 현대건설이 사우디에 6조 5천 수주했다고 하는 뉴스를 링크를 걸어드리면서 저는 이게 돈을 많이 벌지 안 벌지 모른다고 제가 뉴스로 말씀드렸잖아요. 그 뉴스 나오고 나서 시간에서 현대건설이 무지 올랐어요. 무지 올랐는데 다음날 시가도 쭉 올랐다가 지금 어떻게 되는지 주가 보시면 아실 거예요. 저 밑에 내려가 있어요. 그러니까 기업의 본질적인 장기적인 펀더멘탈을 보고 매매를 해야지, 그런 뉴스 따라서 시간에 가서 비싸게 주고 사서 다음날 그 운 좋게 판 사람을 제외하고는 엄청나게 물렸어요. 그때도 그게 장기적으로 얼마나 돈이 될지 원가는 어떻게 될지 이런 거 그런 걸 봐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뭐 전혀 우리 그 부분 중에는 그런 분 안 계시겠지만 그걸 막 비싸게 사신 분들이 많아요. 자, 이거 한번 봐보세요. 이게 현대건설이에요. 현대건설 주가예요. 예? 자, 이게 수주 발표한 날 막 그날 시간에도 이렇게 올랐다가 오히려 꼭 더 밑에 내려가 있어.
그래서 시간외 단일가 매매에 그렇게 큰 의미를, 시간의 단일가가 올랐다고 다음날 주가가 오르고 주구장창 오르고 그러지도 않고, 내렸다고 해서 주구장창 내리고 그러지 않아요. 그 이유는 이제 개인들만 참여하는 시장이어서 펀더멘탈에 대한 분석들이 잘 안 되고 뉴스만 반영되기 때문이에요. 자, 또 그래서 시간에 좋아하는 사람도 되게 좋아해요. 아, 또 있어. 시간의 단일가를 갖고 작전 세력들이 이용하는 거 많아. 가령 리딩방이나 이런 데들 있잖아요. 종목 찍어준다는 분들이. 이제 이분들이요, 이제 오후 시간의 단일가가 오른 종목들을 보고 이제 그걸 시간의 단일가 종가를 봐요. 그런 다음에 한 6시에 끝나잖아요. 오늘 시간에서 많이 올랐어. 그러면 이제 자기 그 리딩방 회원들한테 그러는 거지. 저거 내일 많이 오를 거예요 라고 얘기하는 거라고. 그럼 당연히 오르겠지, 그죠? 왜냐하면 시간의 단일가에 많이 올랐으니. 그럼 다음날 이 시간의 단일가 제도를 모르는 리딩방 회원분들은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야, 저 사람 쪽집게다. 어? 쪽집게 그런 거예요. 그리고 또 그 시가총액이 작은 거는요, 자기들이 그렇게 띄워놔요. 시간의 단일가에서는 주가를 조작하기가 쉽단 말이에요. 감독 당국의 감시도 거기에 많이 안 들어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시간의 단일가에 뭐 저기 거래량 별로 없는 거를 막 지들이 사가지고 엄청나게 올린 다음에 이제 저녁 끝나고 나서 방송을 하는 거지. 여러분 저 주식 내일 많이 오를 거예요. 시가부터 추격 매수하세요. 시가가 한 6% 뜰 거예요. 진짜 6% 떠요. 거기다 팔아먹고 나오는 거지 뭐. 그런 식으로 이 시간의 단일가 제도를 악용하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제가 거주드리고 싶은 거는 그냥 아유, 그 특별한 일이 없으면 시간의 단일가에서 만들어진 주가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근데 혹 가다가 장이 끝나고 나서 어떤 기업이 공시를 했는데 아주 내용이 있고 펀더멘탈이 정말 말이 되고 그런 막 호재성 수주 공시가 아니라 정말로 그 fundamental big change가 있을 만한 게 있으면 그거는 뭐 가능할 수 있어요. 시간에서 따라가서라도 팔든가 따라가서 살든가 그래야 되는데, 거기에 대한 판단 능력이 안 되시는 분들은 안 하시는 게 좋아. 안 하시는 게 좋아. 그래, 이게 여기서 만들어진 가격은 뭐라 그러나 그러니까 견고한 펀더멘탈이 반영된 가격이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악용하는 사람이 많아요. 여기서 덜컥덜컥 안 당하셨으면 좋겠어. 자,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미국장 올랐다고 아침 대바람에 그거요.
이런 거 많아요. 언제 장중에 아침에 시간에 단일 시간의 종가에 장전 시간의 종가에 매수 매도 되는 그 잔량이 하루 종일 표시가 돼요. 팔자가 막 몇만 주가 있는 건데 불구하고 그날 많이 오른 종목도 많아. 그러니까 시간외 거래는 거의 개인들이 하신다고 보면 되거든요. 별로 권하고 싶지 않아요. 오히려 장이 개시가 되고 그 다음에 그 뭐 외국인 기관이 하루짜리 주가만 봤을 때는 외국인 기관들이 많이 사는지 파는지 그거는 아침에 보면 대략 알 수 있잖아요. 그걸 보고 매매하는 거를 저는 또 오히려 더 단타하시는 분들도 그렇게 권해드리고 싶어요. 자, 지금까지 매매 거래 시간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주의사항도 말씀을 드렸고, 그냥 꼭 필요하신 분들만 하시면 되고, 개인만 참여하는 시장이라서 뭐 그렇게 가격이 형성된 거에 대해서는 큰 의미를 둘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주가를 결정하는 건요, 기업이에요. 세상의 변화에 기대한 기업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